기자들이고 형사들이고 다 돌아갔으니까 빨리 이제 기 나와라, 잘못된 거 인정되면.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잡았던 겁니다. 요놈들은 사무실에서 나오지도 안 하고 얼마나 이제 총책한테 빡시게 교육을 받았으면 한 달에 한 번 정도 휴가를 받아가지고 2박 3일 정도 시로 나가는 거 외에는 그 오피스텔에서 안 나갑니다. 이렇게 위치가 떠도 이 범죄자가 특정이 안 되니까 수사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놈 이제 왕차장 하나, 또 여자 상담하는 왕차장 하나, 또 해외로 돈을 송금을 해가지고 돈을 환전하는 또 왕차장 하나, 이렇게 뒤에서 돈 조달하면서 모든 총지 내리는 총책 하나, 이렇게 해서 왕차장 4명이 그 부천 오정경찰서에서 수사를 받고 이제 불구속으로 검사 지휘를 받고 있는 도중에 검사가 다시 조사를 해야 돼가지고 다시 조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왕차장으로 인해서 고생을 해주신 오정경찰서 형사들, 그리고 KBS 기자님들, 그리고 112 경찰들, 우리 센터 직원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한국금융범죄예방연구센터에서는 국민들이 안전한 금융거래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